나는 지방의 어느 도시에서 일하며 원룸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었다. 주변은 택지개발지구로 아파트 입주가 막 시작된 단계였다. 몇몇 상가가 영업을 시작했지만 주택이 모두 들어서고 상권이 제대로 자리 잡으려면 아직 몇 년은 더 걸릴 것 같았다. 원룸 건물들이 듬성듬성 자리 잡고 있을 뿐 주변은 늘 조용하고 한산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사거리 한편에 편의점이 하나 있다는 점이었다. 직업 특성상 항상 밤 열 시를 넘겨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갈 때면 그 편의점에서 늘 습관처럼 물건을 구입하곤 했다. 그곳에는 나이 든 여직원이 일을 하고 있었는데 단발보다는 살짝 긴 머리카락이 여유 있게 흐르고 적당히 볼륨감 있는 몸매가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었다. 온통 남자들뿐인 공장에서 주야 이교대 근무를 하며 여자와 마주치는 일이 거의 없었다. 그러다 보니 그런지 편의점 여직원이 자꾸 눈에 띄기 시작했다. 편의점을 나설 때마다 그녀는 잘해줄 테니 또 와요라고 인사를 건넸다. 그 말이 그냥 친절한 손님 응대에 불과한 걸 알면서도 왠지 그 말에 묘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아 자꾸 신경이 쓰였다. 그런 그녀가 어느 날 내 앞에 계산을 마친 다른 손님에게 안녕히 가세요라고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순간 소름이 돋았다. 혹시 나한테만 특별했던 건가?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잘해준다는 말이 그냥 순수한 말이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그녀의 잘해줄 테니라는 말이 단순히 친절의 표현일까? 아니면 내게 보내는 플러팅이었을까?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어느 날 퇴근길에 늘 들르던 편의점으로 향했다. 문 앞에 도착했는데 문이 잠겨 있었다. 오늘 쉬는 날인가? 하고 돌아서려던 찰나 편의점 옆 골목에서 한 여자가 비를 맞으며 급히 뛰어나왔다. 그녀는 회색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비에 살짝 젖어 몸에 감긴 모습이 눈길을 끌었다. 잠깐만요. 그녀가 서둘러 문을 열어줬다. 점포 안으로 들어가 물건을 고르는 동안 그녀의 모습을 힐끗거렸다. 아줌마 치고는 괜찮네. 나이에 비해 꽤 젊어 보이는 인상에 은근히 신경이 쓰였다. 계산대에 다다르자 그녀가 물었다. 무슨 일 하세요? 반도체 회사 다닙니다. 아, 그러시구나. 근데 애주가신가 봐요? 올 때마다 맥주를 사가시더라고요. 애주가까지는 아니고요. 야근 끝나고 늦게 들어가면 시원한 맥주 한 캔이 딱이거든요. 그럼 잠도 잘 오고요. 그녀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긴 한데 혼자 마시는 버릇은 안 들이는 게 좋아요. 그러다 보면 알코올에 의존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좋은 충고네요. 앞으로 조심해야겠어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꼭 제 막내 동생 같아서요. 괜히 맘이 쓰이네요. 그 순간 내 입에서 불쑥 말이 튀어나왔다. 그럼 다음에 저랑 술 한잔 하실래요? 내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지금도 알 수 없지만 그녀의 반응에 더 놀랐다. 남녀 사이엔 썸을 타야 술맛도 나는 건데 그녀는 멋쩍게 웃으며 고개를 돌렸다. 그러더니 살짝 야릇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봤다.
썸 타면 되죠. 그까짓 거 어렵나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내가 한참 연상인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그건 사람 나름이죠. 사장님 정도면 연상이어도 충분히 괜찮죠. 그녀가 눈을 가늘게 뜨며 물었다. 여자 많이 만나봤나 봐요? 완전 선수 같아 보이는데. 한 트럭 정도요. 장난스레 말했지만 그녀가 깔깔 웃으며 대꾸했다. 그럴 줄 알았어. 그래도 경험 없는 남자보단 선수가 더 낫긴 하더라. 선수까진 아니에요. 그냥 경험치 좀 있는 정도? 이 짧은 대화가 묘하게 아슬아슬하고 설렘 가득했던 순간이었다. 며칠이 지나도 그녀에게선 아무런 연락이 없었다. 매일 저녁 편의점에 들러도 평소처럼 계산만 하고 형식적인 인사로 끝이었다. 역시 그냥 해프닝인가 하고 포기하려던 어느 늦은 밤 저장되지 않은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평소 같으면 받지 않았을 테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저 편의점인데요. 낯익은 목소리에 순간 심장이 두근댔다. 아, 네. 무슨 일이시죠? 편의점 맞은편 술집인데 술이 너무 취해서 그러는데 잠깐만 와줄래요? 놀란 마음을 진정하며 그녀가 말한 술집으로 향했다. 그녀는 테이블에 엎드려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맥주병이 잔뜩 늘어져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녀 맞은편에 앉았다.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나요? 그녀가 고개를 들어 나를 바라보며 힘없이 웃었다. 아니, 편의점 야간 알바가 구해져서 오랜만에 술 좀 마셨더니 취했네. 그럼 편의점은 이제 그만두시는 거예요? 아니, 편의점은 내가 차린 거야. 이혼하고 받은 돈으로 야간 알바 구할 때까지만 직접 했던 거지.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그나저나 갑자기 연락해서 미안해요. 괜찮죠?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괜찮다니요. 연락 오기만 기다렸는데요. 그녀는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피식 웃었다. 정말? 다행이다. 사실 연락할까 말까 한참 고민했거든. 내가 돌싱이라서 좀 망설였어. 결국 술김에 연락한 거지만 언제든지 연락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혼 후의 삶에 대해 털어놓았고 나는 그녀의 솔직함에 점점 빠져들었다. 대화 도중 나이를 주고받고는 둘 다 깜짝 놀랐다. 진짜 나보다 누나 맞아요? 말도 안 돼. 왜? 누나가 어려 보이냐? 크크. 그럼 앞으로 누나라고 불러. 알았지? 시간이 흐르며 분위기가 한층 편안해질 즈음 그녀가 갑자기 말했다. 동생, 누나 옆으로 좀 와봐. 누나가 남자 품에 안긴 지 너무 오래됐거든. 잠시만 어깨 좀 빌려줘. 그 말에 잠시 멈칫했지만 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 옆으로 자리를 옮겼다. 그녀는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댔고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이런 거 참 좋다. 잠시 후 그녀는 맥주를 한 잔 더 들이키며 말했다. 이제 나가자. 편의점에서 맥주 더 사고 내 집에서 마시자. 그녀는 편의점으로 뛰어들어가 맥주와 안주를 챙겨 나왔다. 봉투를 손에 든 그녀가 내 팔짱을 끼며 웃었다. 자, 내 동생 어떻게 사나 볼까? 나는 장난스럽게 물었다. 남자 혼자 사는 집에 이 시간에 가는 거 안 무서워요? 그녀가 나를 향해 손짓하며 가까이 오라고 했다. 그리고는 내 귀에 속삭였다. 하나도 안 무섭거든. 그녀는 앞장서서 걸었고 나는 얼떨결에 그녀를 따라 빌라로 향했다. 편의점 바로 뒤라 금세 도착했다. 산전수전 다 겪었을 나이에도 딸린 여자가 나 때문에 발정이 날 줄은 꿈에도 몰랐고 우리의 파트너 사이는 바로 그 다음 주부터 시작이 되었다. 안녕하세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나는 운 좋게도 괜찮은 회사에 한 번에 취직했다. 취업난에 시달리던 친구들 사이에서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고 그렇게 나의 첫 직장 생활이 시작되었다. 회사는 서울에서 약 두 시간 거리였는데 도저히 출퇴근할 수 없는 위치여서 회사 근처 작은 빌라를 얻어 혼자 살게 되었다. 부모님은 내가 혼자 사는 것을 걱정하셨고 엄마 말대로 혼자 생활하는 건 정말 쉽지 않았다. 집에서는 차려진 밥상에 앉기만 하면 됐지만 독립 후에는 밥을 해야 했고 먹고 난 뒤에는 설거지와 청소까지 해야 했다. 이런 생활이 귀찮아서 집 앞 편의점에 자주 들르게 되었다. 이곳으로 이사 온 후 처음 편의점에 갔을 때 나는 그곳에서 일하는 알바생의 미모에 놀랐다. 연예인 같은 외모를 가진 그녀를 보고 첫눈에 반해버렸다. 그녀를 쳐다보다 눈이라도 마주치면 도둑질이라도 하다 들킨 것처럼 얼굴이 빨개져 시선을 피하기 바빴다. 어느새 그녀를 보는 것이 하루의 낙이 되었고 나는 물건을 사러 가는 건지 그녀를 보러 가는 건지 모를 정도로 편의점을 드나들었다. 어느 날 밤 잔업을 마치고 편의점에 들렀을 때였다. 그녀가 한 중년 남성과 말다툼을 벌이고 있었다. 반건달처럼 보이는 그 남자가 고성을 지르며 행패를 부리자 나는 용기를 내서 끼어들었다. 여기가 어디라고 와서 행패를 부리냐며 그를 밀쳐냈다. 그러자 남자가 나를 노려보며 야, 내가 저 여자 남편이어도 되냐? 라고 소리쳤다. 순간 나도 모르게 그래, 이 여자 내 여자다 라고 말해버렸다. 그 남자는 욕을 퍼붓고 문을 차며 나가버렸다. 그 일이 있은 후 그녀와 얘기를 나누게 되었다. 알고 보니 그는 그녀의 전 남편이었다. 삼 년 전부터 사업 실패로 술에 의존하며 폭언과 행패를 일삼아 이혼하게 되었고 이후에도 그녀를 괴롭히고 있었다. 그녀는 그날 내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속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가까워졌다. 그녀는 이혼 후 받은 재산분할금으로 편의점을 운영하며 야간 알바를 구하지 못해 직접 일을 하고 있었다. 그녀의 나이는 나보다 열다섯 살 많은 마흔두 살. 편의점 뒤 작은 단칸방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다. 어느 날부터 그녀는 내가 저녁을 컵라면이나 과자로 때운다는 것을 알고는 퇴근 시간에 맞춰 저녁을 챙겨주기 시작했다. 내가 부담스럽다고 말하자 그녀는 혼자 먹는 게 싫어서 그러니 절대 부담 갖지 말라고 했다. 우리는 점점 친해졌고 함께 밥을 먹고 술을 마시거나 영화를 보며 시간을 보냈다. 어느 날 그녀가 물었다. 정태는 어떤 타입의 여자를 좋아해? 누나처럼 세련되고 베이글녀 스타일이면 좋겠어요. 그녀는 웃으며 다시 물었다. 그럼 내가 이성으로서 어때 보여? 나는 솔직히 말했다. 제 이상형이에요. 누나가 조금만 더 젊었으면 제가 먼저 고백했을 거예요. 그녀는 웃으며 술을 제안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자주 만나게 되었고 함께 일박 이일 여행도 다녀왔다. 퇴근 후에는 저녁을 먹고 커피를 마시며 수다를 떨거나 영화를 보며 데이트를 즐겼다. 일 년 넘게 이런 비밀 연애를 이어오면서 나는 그녀에게 점점 깊이 빠져들었다. 문제는 내가 그녀에게 집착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그녀는 이렇게 집착할 거면 차라리 공개 연애를 하자고 말하기도 했다. 나는 그녀를 잃고 싶지 않은데 그녀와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해야 할지 고민이다. 삶에서 가장 큰 후회는 우리가 가진 사랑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했을 때 생긴다.